네, 어깨 환자분들 특히나 충돌증후군 아니면 회전근개 파열로 진단받는 분들은 대부분의 경우에서 팔 자체를 움직이는 패턴 자체가 무너져 있는 경우들이 많아서 돌리는 운동이나 아니면 빠르게 움직이는 이런 운동들을 하시면 힘줄이 더더욱 손상이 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가장 먼저 하셔야 될 것들이 정상적인 어깨의 움직임의 패턴을 찾는 건데요. 무슨 말이냐 그러면 어깨가 움직일 때 날개뼈와 팔뼈가 동시에 움직이게 되어 있는데 대부분의 경우에서는 날개뼈가 움직이지 못합니다. 팔뼈만 위로 두 배로 올라가기 때문에 올라가서 계속 위쪽에서 부딪히거나 염증이 생겨서 힘줄이 끊어지거나 아니면 충돌이 생겨서 염증이 생기거나 그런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 정상적인 패턴을 회복하는 것이 먼저인데 이 정상적인 패턴을 회복하기 위해서는 날개뼈를 등에 붙인 상태로 잘 움직이게 만들어주는 운동을 회복해야 됩니다. 이 운동을 하기 전에 먼저 하실 것이 있는데 그게 첫 번째로는 마사지입니다. 요 날개뼈를 움직이는 근육의 이름이 전거근이라고 하는 근육인데 전거근은 어디 붙어 있냐 그러면 이렇게 옆에 있는 갈비뼈 옆쪽에 붙어 있습니다. 우리 대부분의 옷에 재봉 솔기 라인이 있는데 재봉 솔기 라인 근처로 이렇게 붙어 계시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 마사지를 할 때 우리는 옷 솔기 라인 따라서 위에서 아래로 찾아가면서 덩어리 있는 곳을 찾아서 문질러 주는 겁니다. 대부분의 경우에서는 솔기 라인보다는 조금 더 뒤쪽에 근육들이 있기 때문에 뒤쪽에 있는 근육들을 조금 더 위아래로 마사지를 해주시는데 실제로 하실 때는 지금처럼 손을 올리지 않고 팔 내린 상태로 그냥 간단하게 반대편 손만 넣어서 위아래로 마사지를 좀 해주시면 됩니다.